5년이라는 시간을 투자를 해서 평가사가 된 거잖아.
음,
그 시간이 투자할 가치가 있었다 생각을 해.
아, 물론 있지. 물론 있지. 좋은 직업이긴 한데 준비를 할 거면 들어오시라. 이렇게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기가 이제 감정평가사 한지 벌써 몇 년 차지?
이제 벌써 6년 차지.
그러면은 감정평가사를 좀 6년 동안 일을 하면서 약간 감정평가사는 어떤 직업이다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
감정평가사는 활동적인 직업이다?
어떤 면에서?
물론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연차수가 올라가면은 뭐 출장이 좀 줄어들 수는 있긴 한데, 그래도 우리가 부동산이나 이제 토지 등 물건을 평가하기 때문에 그 물건이 있는 장소로 가서 현장을 봐야 하기 때문에 좀 더 다른 전문직이랑 비교해 봤을 때는 조금 더 활동적인 것 같아.
감정평가사랑 직업에 대해서 연차별로 좀 만족도가 어떤 거 같아?
음, 솔직히 말하면 수습은 만족도라는 게 없어. 오히려 후회하는 <laughs> 분들도 계셔. 그러니까 수습은 뭐 대형이나 중소형 법인에서 이제 많이들 받으시는데, 특히 이제 대형 법인에서 수습 받으신 분들 이야기 들어보면은 이제 워라밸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 하시고, 그 다음에 사실 수습은 월급도 되게 적어. 이만큼 일을 했는데 전 받는 돈은 요만큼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만족도는 없고, 그러다 이제 1년 차가 넘어가면은 이제 내가 물건을 이제 영업을 해올 수도 있고, 그리고 이거에 대한 인센을 받을 수도 있고, 이렇게 바뀌다 보니까 물론 책임도 자기가 지긴 해야지. 근데 어쨌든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조금씩 올라가. 1년 차부터 3년 차까지는 그렇게 만족도가 높진 않지만 그래도 내가 열심히 한 만큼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게 보이는 것 같아. 그다음에 이제 3년 차 이상부터는 평가사들 이제 급여가 오르는 경우가 많거든. 그래서 공시지가를 한다 하면 공시지가 수당이 붙기도 하고, 그 다음에 5년 차 들어가면 만약 경매를 한다 하면은 경매 평가에 대한 거, 그런 인센도 이제 가지고 올 수도 있거든. 법인마다 물론 다르긴 해. 그래서 그런 게 이제 깔리기 때문에 3년 차 이상부터는 일도 조금 익숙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자신이 좀 영업을 해서 조금 돈을 더 벌고 싶다면 더 벌 수도 있고, 이런 면에서 3년 차, 5년 차 이상부터는 굉장히 이제 만족도가 높아져. 그리고 이제 5년 차 이상일 때는 사무소를 개설하는 분들도 계시거든. 그래서 우리 사무소 개설하신 분들 보면은 자기 일 하면서 사무소 일을 하거나 다른 어떤 부업이나 자기 하고 싶은 일 이런 거를 하면서 같이 하거나, 아니면은 뭐 아이를 보시면서 육아를 하시면서 하거나, 또는 5년 차 이상부터는 이제 소형법인을 또 차리는 분들도 계셔. 그래서 이런 다양한 루트가 있기 때문에 만족도는 좀 연차별로 봤을 때 연차가 높아질수록 좀 더 높아지는 것 같아.
그러면은 이런 사람들은 약간 좀 적성에 안 맞을 수 있겠다 싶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 있어?
예전에는 이제 내가 평가사를 잘 알기 전에는 소극적이거나 좀 활동적이지 않은 사람이 힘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많이 했거든. 근데 꼭 그렇지 않아. 약간 좀 내성적이신 분들도 오히려 이 직업을 잘 해내는 것 같아. 성향에 맞지 않는다? 이런 건 별로 없고, 오히려 뭐 이제 가끔 수강생분들 중에서 운전을 못해도 평가사 활동이 가능하냐 이렇게 물어본 분 있거든? 근데 내 주변에 평가사 중에 운전면허증이 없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어. 운전을 아예 못한다? 그럼 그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운전을 막 잘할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차를 끌어서 현장까지 나갈 수 있는 정도는 있어야 되고 그 외에는 없는 것 같은데 어떤 분이 이런 표현을 했어. 우리는 현장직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가서 노동을 하니까 <laughs> 노동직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사람을 대하니까 서비스직이기도 하고 되게 힘든 일이다 이렇게 표현하신 분이 있는데 그 말도 맞긴 해. 그래서 머리도 쓰고 약간 사람도 대하고 그 다음에 현장도 나가고.
그러면은 좀 민감한 얘기일 수 있는데 5년이라는 시간을 투자를 해서 평가사가 된 거잖아.
음.
그 시간이 투자할 가치가 있었다 생각을 해.
아, 물론 있지. 물론 있지. 5년 동안 공부를 하긴 했지만 그래도 평가사란 자격증을 얻으면서 평생 직장을 얻은 거잖아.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제 거의 뭐 70, 뭐 그 이상 넘어가셔도 현역으로 일하시는 분들이 있거든. 그래서 이제 평생 일을 할 수 있다는 그런 노후 보장, 안정성 이런 거에 대한 이제 만족도는 굉장히 높고 감정평가사의 현실 이런 걸 이제 뭐 인터넷에 많이 떠돌긴 하지만 꼭 그러니까 영업도 중요하지만 영업이 없어도 일단 기본적으로 뭐 내가 사무소를 지금 당장 차린다 해도 굶는 게 아니라 뭐 경공매나 아니면은 협회 추천이나 일반적으로 이제 깔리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안정성에 대한 만족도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내가 만약에 정말 열심히 어떤 분야 한 분야를 특화해서 그거에서 영업을 뛰고 그거에서 또 인정을 받고 그다음에 또 그거에 대해서 경제적인 어떤 보상도 받을 수 있고 이런 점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이 평가사에 대한 만족도는 다년차 합격생들이 굉장히 높아. 그래서 다년차 합격생분들은 합격하면 그 합격이 진짜 몇 배로 돌아오기도 하고 그다음에 이 업무에 대해서 굉장히 소중하고 굉장히 사랑하는 분들도 많아.
앞으로 감정평가사가 되고 싶어하는 분들도 더 많아질 것 같은데 당부하고 싶은 게 뭐가 있을까?
음. 좋은 직업이긴 한데 준비를 할 거면 큰 각오를 하고 들어오시라 이렇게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결국은 각오가 좀 있어야 되는 직업인 거는 뭐 다 똑같네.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은 좀 전문직의 세계에 대해서도 약간 자기가 일한 감정평가사의 세계에 대해서도 좀 더 자세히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
음.